오늘 저희 연애 600일이라 가지고 스테이크 해 먹으려고 장 봤어요. 그렇게밖에 뜯을 수 없나? <laughs> 처참하네요, 뭐. Whole grain mustard. 우리가 베이글 좀 많이 먹어요. 아, 오늘 커피 한 잔 안 했는데 커피 한 잔 할까? 아니다. 스테이크 커피 한 잔, 베이글 스테이크. 말도 안 나오네. <laughs> 베이글에 커피 한 잔 하고 스테이크 천천히 먹을까?
그래.
응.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.
손 조심.
확실히 홈플러스보다 이마트가 베이글이 맛있고 그리고 파리바게트가 더 맛있어요. 당연히 파리바게트가 제일 비싸. 그리고 저기 그때 예빈이가 사줬던 거.
응.
아, 그거 진짜 맛있던데.
런던 뭐 아니야?
런던 뮤지엄 베이글? 맞나? 이름도 어렵게 짓는 기라.
그거 서울 말고 딴 데 또 뭐
서울에 2개 있을걸? 서울에만 2개.
제주도인가? 오픈한다 가던데.
아, 진짜?
응.
커피 뭐 드실?
아무거나. 갈색 밑에 거.
이거? 이 갈색?
응. 아, 녹색?
야, 진짜 <laughs> 득쟁이네. 알지, 이거 어떻게 바르는지.
알지, 알지.
근데 너무 뜨겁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인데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
실패.
야, 왜 이렇게 못 발라? 녹는디, 근데. 아, 뜨거워라, 씨. <laughs> 실패.
뜨거워라 이씨.
실패, 실패. 그냥 먹을게요. 아, 너무 뜨거워요. <laughs> 실패.
내가 더 낫다 그래도 야.
왜? 엄마 진짜인데. 티본 스테이크 먹을 거라서 로즈마리 좀 떼서 올리려고요. 자급자족. 이 정도면 되겠죠? 여보, 이 정도면 돼?
조금 더 필요할 것 같은데?
어, 그래?
뒤집으면 다 떨어질 텐데.
좀 하트네. 이렇게 해야 되는데. 고를래.
그냥 막 넣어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그래도 얘는 끝에 이게 좀 있어서 더 맛있겠다.
음.
웰치스 맛인데?
음. 맛있네.
응. 저희 오늘 연애한 지 600일인데, 현실 신혼부부? 진짜 밖에 나가기 너무 귀찮고, 집이 짱인 것 같아요. 그지?
음. 그래서 토마호크랑 이거 중에 뭐가 나아? 기억 안 나?
토마호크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.
아, 그래?
아닌가?
난 부드럽긴 이게 더 부드러운데.
부드럽게 더 부드러워.
음.
그건 등심 같고 이건 안심 같은 느낌.
음.
아니, 버섯 다 구울걸. 왜 이렇게 맛있어? 버섯이 제일 맛있는데. 제가 고추 썰다가 다쳤거든요. 근데 고추를 포기할 수가 없어요.
야, 그렇게 해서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야?
응. Wait a minute. Wait a minute.
조심.
2차전을 <laughs> 시작하시죠. 탄수화물 섭취를 안 했기 때문에 단백질만 먹었으니까 이제 2차전. 아이스크림 먹어요. 배스킨 로빈스.